<clears throat>
Variable.
아, 뭐라고?
이게 되는 아닌가요?
뭐?
Variable. 변화가 쉬운.
내가 그리고 이거 어원 다 쓰라 그랬잖아.
몇 단어 다 써요?
다 써, 여기다.
Oh shit.
뜻만 쓰면 안 돼. 뜻만 쓰면 너희 머릿속에 별로 안 남아. 어원까지 분석해서 써야 그게 너희들 훨씬 좋아. <clears throat> 아, 자, 이거 이어서 <clears throat> 봅시다. 야, 태연이 저 깨어라. 뭐야?
그런
아, 선수 좋아해.
자, 요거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어, 그래요. 어. 자, 이거 해석해보자. 자, 해석해봐.
사실.
네.
어, the fact that.
잠시만. 응?
아, 많은
자, 여기 that 뭐죠?
동격.
여기 the fact that 하면 동격 접속사죠.
음.
자, 뭐뭐라는 이거 이거라는 사실. <clears throat> 자, 뭐라는 겁니까?
많은
어,
모델이
많은 부모들이
기꺼이 뭐뭐한다.
기꺼이
자, be willing to, 그죠? 기꺼이 뭐뭐 어, 한다.
거의 판다.
자, 기꺼이 팔아. 미쳤네. 그쵸? 어, 뭐를?
그대 그들의
그들의 자식을
그들의 새끼들을. 어,
새끼.
졸라 좋아하네, 저 새끼. 와, 자식 새끼를 판대. 미친놈들.
좋은
역, 역시 대륙의 클래스인가? 근데 뭐야? 뭐뭐 하기 위해서지.
피하기 위해
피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Fine.
벌금.
벌금. 그냥 벌금, 아니 벌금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laughs> 근데 뭐 해서 <clears throat> 여기서 for가 뭐예요?
너무
이제 이유를 나타내는 그런 거죠.
음.
자, 어떤 이유로 벌금을 내는 거야? 갖는 것.
아이가 너무
너무 많아.
Too many children. 너무 많다는 거죠. 부정되는 거. 어. 어, 여기서 이렇게 해줘야지. 음.
네.
그러니까 아가 태어나 일어나. 아, 진짜.
왜 그럼?
아이가 너무 많다는 이유로 <coughs> 벌금을 내야 되는 거, 그거를 피하려고 자식 새끼를 팔 기꺼이 하는 여러 그게 졸라 많다 라는 사실. 진짜 벌금 얼마인지 한번.
뭐 안 되나 보죠.
삼 조.
삼 조? 야, 이 새끼야.
내지 말라는 소린데.
자, 얘가 그치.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 그지?
그죠.
지금은 더 막, 아니 막, 막 몰라. 몇 명인지 몰라도 아무튼 지금 중국도 뭐야? 그 인구가 줄고 있죠.
오,
아무튼 그래서 아마 그, 그 산아 제한하는 거 아마 그 했을 거야. <coughs> 자, 아무튼 <coughs> the fact. 그 다음에 일 번 맞아?
아니요.
아니요.
틀렸죠.
네.
어떻게 고쳐야죠?
S
애들,
has. 그렇지. 이거 동사로 해, 동사 써야지.
그,
여기 that부터 그러니까 has. 아, the fact. 그 사실이, 이러한 사실이 자, 뭐 했다?
아, 아,
아,
도왔어. 자, perpetuate 요 단어 중요한 단어죠.
네.
조금 난이도 있는 단어 아시죠? 자, perpetuate 뭐죠?
영국식,
영속시키다.
영속시키다. 뭘 영구히 하다.
알고 있었다.
자, 뭐를? 그
그, 정거,
부정
그렇죠. 이거 어 이, 이거를 그렇지.
거래 공장.
이게 계속 되도록 하는 거를 도왔다. 그렇죠. 기꺼이 팔려고 한다라는 거지. 이거 이것 때문에 어.
네.
아. 중국 정부가 이렇게 산아 제한하는 게 맞냐 틀리냐?
맞아요. 저는 맞다고 봅니다.
아니,
왜 제한 안 했으면 더 막 나니까?
그래서 병신들이 더 많아져서.
중국 새끼들 뭘 그렇게 많이 쳐놨는 거야?
짐승,
짐승이야? 아씨. 에이씨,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씨. 아, 무섭다 진짜. 아, <clears throat> 이거 perpetuate 있죠? 이 단어. 자, 어원 거기다가 쓰자. 어, 요 단어가 자, perpetuate. 자, 어떻게 끊으면 될까?
헐.
그렇죠. per 그 다음에 pet 이렇게.
배추.
음.
네.
자, per.
완전히.
per 뜻 두 개죠. per는 뜻이 두 가지. 일 번 먼저 through.
<coughs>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O 하나 집어넣으라 그랬지?
또, 또,
그래서 thorough. 얘 발음은 thorough. 지에이치 발음 안 나죠?
스루.
아, 그래서 through는 몸을 통해서고, 자, 요 thorough가 뭐다? 완전이고, 그죠? 완전히. 자, pet. pet이 뭐 그런 뜻이 있대요. 뭐 rush, 어, rush, 뭐 뛰다, 돌진하다, 달리다. 잘 모르겠으면 그냥 pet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애완동물 있잖아. 그 소가 너한테 애완동물이냐?
소, 소,
이런 무지가 씨. 이게 뭐 왜 갑자기 소 얘기하고 있어?
러쉬, 황소.
투,
아, 그래요? 오케이. 음. 그러면 이게 뭘까? 여기서 per가 완전이겠지.
네,
네.
완전히 뭐 하는 거야?
애완동물.
애, 완전히 러쉬 하는 거야.
돌진,
아,
그러니까는 애완동물이 요렇게 요렇게 돌고 있는 것처럼 보, 보면 돼. 이렇게.
완전히,
자, 애완동물 어때? 가만히 있지 않죠? 돌아다니죠? 뛰어다니고.
네,
근데 완전히 완전히 그러니까 계속해서 돌아다니는 거야.
네, 그런,
그래서 영속적인. 어. 이면 알겠어?
예,
Perpetuate. 오케이?
개,
어, 동점에 입 가리고 지랄이야.
<laughs> 물 마시고 왔는데.
뒤질래 너? 뭐라고?
물 마시고 왔는데.
너 뒤진다.
네, 수분 보충.
쉬는 시간에 뭐하고?
아니, 그때는 수분이 별로 필요하고.
동준이 왜 기다리는
이, 아우,
앉아, 앉아.
너무.
이 새끼 누가 지금 수업 시간에 정신 안 차려, 이 새끼야.
누가 수업 시간에 물 마셔요.
나는 떠온 거잖아, 찐따 새끼야.
네.
아, 저 쌍놈 새끼 어디 지금.
히히히.
아, 동준아, 알지?
네. 네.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쉬는 시간에 가서 물을 하고 할 거 하고 이렇게 어디 할 거 하세요.
음, 내일은 수요일이네.
아, 그래요. 그래서 perpetuate. 요 perpetuate는 동사인데 너 너희들 뭐 permanent.
영속적인,
야, 너희들 이거 알아 몰라?
알죠.
permanent.
들어봤어요.
그 단어장에 내가 설명해 놨을 텐데.
그래요.
단어장에 permanent. 음.
오케이. 완전히 먼 뭐야? main 남아있다. 완전히 남아있는 거. 그래서 영구적인. 아마 거기 설명이 돼 있을 거야. 자, 아무튼 미친 <clears throat> 이거 했대요. 아, 그래서 여기 일 번, 일 번도 뭘 물어본 거다? 주어 동사 이걸 물어본 거지. 문장 구조 물어본 거야. 자, 다음 거. 자, 해봐.
In addition,
In addition, 어, would prefer to purchase 아니에요.
Some parents
Purchase.
Purchase예요. Purchase. Purchase a son.
Required to
Required to keep and until
they produce a boy.
어 그래 어 어, 어, 여기에 뭐라 나왔어? 게다가 나왔지.
네.
어, 그러면 지금 뭘 얘기하고 있지? 이게 일단은 뭐라 그랬죠? Trafficking이 그거 불법 뭐시기로 했잖아, 그죠? 어, 아이 불법 거래하는 거.
거래.
이것이 뭐라고 했지? 그, 어, 산아 제한 정책, 어, One Child Policy, 뭐 이것 때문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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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One Child 이거에 대한 어, 어, 좀 더 이제 무슨 내용인지를 설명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거기에 대한 설명이 이제 이제 이어지는 거죠.
게다가.
두 번째로.
아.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뭐냐? In addition. 자, 해봐.
몇몇 부모들은
어, <clears throat> 몇몇의 부모들은
선호한다.
어, 여기서 would가 뭐죠?
하곤 했다.
하곤 했다가 아니지.
아,
그냥 뭐, 뭐 선호할 것이다, 뭐, 뭐 할 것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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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요. 자, 뭐, 뭐를 선호해?
네.
Prefer 하는 거야. 아, 이거를 선호한다는 거죠. 자, 뭐를?
네 하는
어, 이제 구매하는 거. 자, 뭐를?
아들
아들.
아들을 사는 게 낫다는 거지. 아들을 사는 게. 와, 미쳤다, 진짜.
팔기.
근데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보다는 지불하기보다
어, 자, 지불, 자, 벌금을 지불한.
벌금을
근데
요구되는
required 요구되는 이거 하는데, 자, 뭐 하는데
아이를 데리고 있는데
keep ing, 어, 뭐 keep ing가 뭐죠?
계속 계속
계속해서 뭐뭐 하는 거. 계속해서 뭐 하는 거야?
데리고 있는
아이를 어, 뭐 낳는 거죠. 계속 아이를 낳는 거야. 근데 뭐 할 때까지?
그들이 아들을
들이 아들을 낳을 때까지. 어. 여기 밑에 커피숍처럼.
이
여기도 one and six잖아. 아들 낳으려고 여, 딸 여섯 명 낳은 거잖아.
진짜요?
어.
아들이 막내예요?
어.
와, 지렸다.
귀엽다.
그래서 one and six잖아.
와, 미쳤다.
그죠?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보다 더 심한 게 중국이죠.
아,
짱깨.
어. 아들이 대를 이, 이어.
오,
그치? 근데 그렇게 하는데 어, 되는 요거 요 벌금을 내는 것보다 그냥 아들을 사는 거를 어, 몇몇 부모들은 선호한다는 거지.
사는 게 더 낫다. 오,
차라리 아들 하나 사는 게 낫지.
획기적이다.
어, 애 안 낳고.
이야,
미쳤다.
편안해.
미친놈들이네. 어떻게 이 짓거리를 하지?
짱놈들. 형님들 지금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심하게 할까요?
아이고,
아, 저 새끼도 미친놈이네.
어, 진짜
자, 여기 pay 있죠?
네.
여기 pay는 뭐랑 병렬일까?
어...
그거
리펄.
Purchase.
어?
리펄. 죄송합니다.
Purchase.
설치.
per, purchase?
예, 네,
얘랑 병렬이겠지.
와, 진짜.
왜? 이거 하는 행위하고 이거 하는 행위가 지금 되는 거잖아.
에이비비비.
그쵸?
네,
자, 아무튼 그래서 여기 pay가 동사 원형.
비동사
동사 원형. 왜? 여기 purchase가 동사 원형이니까. 음.
어,
그러면 여기에 뭐가 생략됐다? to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겠지. 저기 to 이렇게. 어. 아, 그래요. 음. 자, 아무튼 이러한 것 때문에 어, 이러이러하다. 어, 오케이. 어, 자, 요러 요래서 하고 어, 자, 마무리 할게요.
음, 네.
자, 마무리 음, 하면 어, 오늘 한 거 복습하고 어, 예습
하나.
예습해 오는 거는
십삼 번 아닌가?
어, 아니야, 하나 하면 조금 애매한데
그다음에 십삼 점
십사 번까지 십사 번까지 예습을 좀 해오고요.
오 응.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이거요.
단어 이, 이 일차 어, 단어 이 일차 하고 그 거기 뭐야, 단어장에다 거기 체크해 오고 어,
오십일 해야겠다.
그 다음에 너희들 또 뭐 해야 되지? 모의고사?
네.
어, 모의고사 희면이 몇 개?
아파트.
다섯 개? 어, 그래. 어, 건아야, 너는 모의고사 저거 하는데 얼- 얼마나 걸렸어?
그냥 네. 삼십이
모의고사 하는데 한 시간 걸렸어? 어, 어, 모르는 단어 싹 다 찾고, 오늘 아까 내가 하라는 대로 있지? 밑에 거 다 찾고, 몇 개 해올 수 있어?
공개해주세요.
네 개?
네.
네 개 할 수 있어? 음, 동준이 너는?
저 세 개.
세 개 한다고?
네. 바닥에 할 때만.
꼼꼼하게 해.
네.
그 다음에 드리는
세 개요.
네 개?
세 개.
세 개? 찬우는 세 개?
세 개.
어, 저 다섯 개밖에.
대현이는
아, 세 개 하진 않은데.
세 개 한다고? 음, 그래. 어, 아무튼 어, 꼼꼼하게 해서 하고, 그리고 단어 시험 볼 때 그거 어원 그거까지 해서 어, 쓰세요. 알지?
다 누구를 위한 거다?
아,
너희를 위한 거다.
최대한 기억만 하고
알았어?
예.
이렇게 저쪽 가서 해. 어. 하고 맨 위에다 자기 이름 쓰고.
형아
그지?
Variable 변화가 쉬운 도세요.
너는 뭐야?
왔어? 뭐? 다음 주부터
내일 두 개 할게요. 내일 두 개 하면 안 돼요?
내일 뭐? 변화 변화가 세다. 어, 어. 잠깐만. 네, 맨 위에다 자기 이름 쓰고. 어, 자기 이름들 쓰고. 내가 어.
들려줘.
이거 이거 쌤 거 아니에요?
아이 새끼 저 씨.
어, 이거.
죽여?
아니
죽여?
어,
죽여버린다 너.
미쳤다.
음.
어디 말하는
세연아 들어가. 음. 음. 음.
뭘
뭘 밟아?
뭘
예.
왜 최선을 다해.
응?
최선을 다해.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네.
너 똑바로 다 다시 해. 내가 어원 알려준 거 다 다시 영상 보고 다시 보고 해.
네.
너 뒤진다.
아, 이거 아, 열 개 안 아, 열 개 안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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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아,
네.
그래.
나왔어요, 점수.
나왔어?
육십구 점 오?
까비.
<laughs>
그래. 음, 어,
국영수
음,
올렸어요.
올랐어?
네.
음, 그거는,
음, 칠십, 칠십육 점 몇이었던 것 같은데.
음, 지난번에 얼마였는데?
지난번에는
음,
팔, 에? 팔십 점이에요? 저 지난보다 더 높았네. 뭐지?
지난번에 팔십이었어? 음,
아마 근데 등급은 등급은 그대로거나 올랐을 수도 있어요. 이번에 어려웠어가지고.
음, 음, 야, 국어?
네.
음, 음.
칠십구 점 오네요.
아, 오늘, 이번에?
일 점도 안 떨어졌네. 한 영 점 몇 점?
뭐야?
쌤 이거요.
뭐?
영어는 안 쓰고 돼요.
어?
영어 쓰는 건 기억이
아니, 아니, 한글만 쓰면 돼.
아, 그래요?
그 어원, 어, 분석, 분석 다 하고.
가르 가르쳐줘. 아, 이거 다 해야 돼요?
어, 애들 다 하고 있잖아.
그 왜요?
아, 뒤질래? 어원 그걸 해, 알아야, 이 새끼야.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오지랖.
아, 근데 그거 쌤이 설명하는 것만 그거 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설명하는 거 다. <clears throat> 어, 그래. <clears throat> 아, 그래. 음,
오, 백신 접종 때까지 안 하면은 하고 못 오는 건가요?
저기, 어,
응. 와.
그렇지.
응.
근데 그게 이제, 어, 내년, 내년에 육 학년 되는 애들인데, 그게 이제 만으로 해서 본인 생일 그거 있더라고.
응.
그래서 생일이, 어, 생일 되기 한 오 주 전에 이렇게 맞아야 어, 되는. 아무튼 뭐, 그런 거지 뭐, 씨. 강제지 뭐, 씨. 나 벌써 삼 차 맞으러 왔던데.
아, 진짜요? 저희 엄마도 이제 맞아요.
진짜? 근데 그게 약간 나라마다 좀 그거 하기도 하고, 뭐, 미국 이런 데는 육 개월인가? 뭐, 오 개월로 그렇게 하고. 그니까, 그니까.
뭐야? 생각했어.